응, 응. 소은아, 저게 저렇게 비싼 거야. 응, 응. 오. 와, 잠깐 편의점에 있는 사이에 사람이 엄청 많아졌네요. 초밥 보자. 조개류. 가리비 먹읍시다.
와사비 있고
있음. 하프사이즈 좋아요. 계속 선택한다.
세상에 선택한다. 그다음에 참치.
좋아. 오, 뱃살.
와, 이거?
뭐 먹지?
난 살짝 구원해.
나 이거. 나 이거.
응. 이거.
야, 무조건 맛있지. 무조건 맛있어.
근데 이거 뭐지? 이건 그냥 참돔인가 보다. 아, 시켰구나.
오, 아리가토고자이마스.
나왔구나. 아, 이거 시켰구나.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참돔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웃긴다.
계란찜도 맛있다고 그랬는데.
続きまして大変申し訳ございません。お先にカウンター2席よりご案内させていただきます。番号札29番でお待ちの
야, 진짜 웃기네.
야, 빠르다, 빨라.
カウンターのお席へご案内いたします。
아, 뭐야. 나 폭주하는 거 찍고 있었어?
아, 그럼. 그럼, 그럼.
이거 너무 맛있다.
우리 여기 힘들게 왔잖아.
야, 그러면 이거를.
응.
자, 한 개가 두 개 됐어요. 그러면 먹어봐.
응. 응, 먹어보자.
먹어봐. 뭐든 먹어봐야지 아는 거야.
와, 어. 응. 야, 완전 초토화다, 초토화. 이거 봐, 잘 뭉쳐져. 오. 이야.
부츠 오늘 왜 안 신었냐?
아니.
진짜 크다. 우와. 진짜 뭐든지 왜 이렇게 옛날 디자인이 다 더 예쁜 것 같아.
라거비어.
재밌네.
맨날 마시기만 해봤지. 아, 이 폼이 이렇게 열리는구나. 어떻게 열리는? 이거 맞아요? 애기가 들고 있는데 이거 맞아요?
어, oh my God. Oh my God. 이야.
디자인이 이래서 어려워. 뭔가
이 사람이 제일 제일 맛있게 먹는데? 압도적으로?
맞아?
압도적으로.
아,
귀엽지? 좋아. 그거부터 먹어보자.
나 먼저 먹어?
응. 어떠려나? 달라?
진짜 달라.
음. 근데 진짜 깔끔한 거는 클래식이 진짜 압도적으로 깔끔하다.
얘는 진짜 시초구나. 아직
그래, 시초라 그런가 뭔가 그 특유의 뭔가 와일드한 맛이 있는 것 같아.
색도 다른 것 같아. 이게 뒤에가 흰색 배경이면 참 좋겠는데, 그지? 완전 다릅니다. 그치?
음,
얘 엄청 노래.
음.
이게 싸잖아.
어, 다 너무 예쁘고 귀엽다.
아, 아까 근데 그 클래식 잔 예뻤는데.
응. 와.
택시 찍어줄까?
바이바이. 신났다. 너무 오랜만에. 상자가 너무 귀엽고요. 직원분께서 너무 친절하셔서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뽁뽁이랑 간식들 넣었고 엽서까지 끝. 엽서가 이 정도 나오네요.
와, 너무 신기한데? 이야, 진짜 인기가 대단하네. 아, 이거 하나 사갈까? 화이트 엄청 구하기 힘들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이 할머니의 선스틱 파운데이션 신부를 와일드터키 12년산이. Or do you have? Ah, yes, please. 네. 아, 벌써 마지막 밤이라 너무 아쉽습니다. 근데 아쉬우니까 아쉬운 만큼 또 열심히 나가서 놀아야죠. <laughs> 삿포로에서 제일 놀기 좋은 스스키노에 한번 또 가서 또 구경도 하고 놀까 싶습니다. <laughs> 와, 눈 진짜 많이 와. 눈 진짜 많이 와. 와, 이제 홋카이도 온 게 실감이 나는데요. 너무 좋은데? <laughs> 너무 행복해. 아, 약간 너무 좋아서 눈물 날 것 같아. 눈을 뜰 수가 없는데요? 근데 좋아. 왜 그렇지? 진짜 비 많이 올 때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막 나가서 비 맞으면 기분 좋을 때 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야. 와. 이게 왜 이렇게 좋지? 와.
이거는 팥 생크림인 것 같더라.
아니, 호텔에 왔는데 소원이가 산들여 사오고 먹고 싶어 했던 자! 디저트를 다 사오고. 어떡해요. 무조건 맛있지. 진짜 드디어 너 덕분에 먹어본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어머머머머머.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다행이다. 카메라 켜기 잘했다. 쟤를 어쩌면 좋아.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머, 어떡해. 야, 눈사람 진짜 많아. 뭐야, 귀여운 거 천지잖아. 대박.
눈사람 엄청 많아.
저기도 눈사람 만드시는데? 진짜 귀여워. 누가 이렇게 잘 만들었어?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내 말이.
깔끔하게.
진짜 귀여워.
귀까지 있어. 어머, 나 큐.
진짜 귀여워. 왜 이렇게 눈사람들이 다 고퀄리티야?
돌아버려.
사람도 없으니까 너무 좋다. 이야.
진짜.
내 얼굴. 한 번 더!
왜 저래? 왜 저래?
야, 너무 무서운데? 너무 무서운데?
이게 너무 무서워.
Let it go, let it go. Don't hold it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우와, 오, 오, 진짜 안 뭉쳐진다.
그치, 안 뭉쳐진다니까?
우와, 우와, 우와.
1도 안 뭉쳐져.
와, 이렇게 엄청 세게 밀도 있게 하면 되는데, 우와, 진짜 신기하네.
어. 눈을 먹어볼 거예요.
왜 눈까지 맛있는 것 같지? <laughs>
맛있는데?
살다 살다.
에비앙 저리 가라네 이거. 아, 너무 행복하다. <laughs> 저기요, 그 돌이잖아요. <laughs> 저기요. 아, 나 죽일라 그래. 아!
뭐 어떤 메뉴 해드릴까요? 저희 설빙 제일 잘 나가는 건 그냥 우유빙수거든요. 그냥 드세요.
네?
아시겠죠?
아니, 저 초코 토핑 좀 해주세요.
초코토핑이요? 그런 거 없고요.
네. <laughs>
우린 그냥 우유 잘 나가고요.
아, 미숫가루 없잖아요.
아, 원래가 그래요. 원래가.
<laughs> 아니, 이게 뭐예요? <laughs>
눈꽃 빙수라서 원래가 그래요.
아니, 이게 뭐예요?
아, 저희 요즘 eco-friendly라서 용기 안 써요. 그냥 손에다가 드려요. 아셨죠? <laughs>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방심했다.
깨띠에게 까불지 마라.
너무, 야, 이거 너 맞아봐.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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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지, 너 이쪽으로 앉아야지. 어.
お元気ですか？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最後に通路側口の順にご案内いたします。
저는 터미널 1으로 가야 된다 해서 무료 셔틀버스 타러 갑니다.
手すり、つり革などしっかり掴んでいただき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지금 분명히 분당인데 길이 삿포로와 다를 게 없네요.
Yeah.